안녕하세요. 새벽 다섯 시에 인사드립니다. 잘 주무셨나요? 이 고요한 시간이 참 좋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일생의 최고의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인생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뜻대로 되는 게 없어. 내 안에 많은 아이디어가 있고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도 쓸 수가 없는 상태. 운과 에너지가 극도로 꺾여버린 상태. 이것을 천라지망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천라지망은 뭐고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천라지망이 무슨 뜻이냐? 하늘에는 새 그물이 쳐져 있고 땅에는 고기 그물이 쳐져 있어서 아무리 해도 내 힘으로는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경계망에 갇혀서 옴짝달싹을 못하는 신세를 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천라지망의 시기를 만날 때가 있는데요. 천라지망 인생이 있고 천라지망의 해가 있습니다. 이런 때가 있으니 어둠을 버텨야 하는 시기를 말합니다. 천라지망은 하늘천, 그물라, 땅지, 라망이라는 글자와 섞여 만든 말인데, 라망이란 비단처럼 촘촘한 그물인데 하늘을 나는 새가 촘촘한 그물에 갇혀 날지 못하고 땅의 물고기가 촘촘한 그물에 갇혀 헤엄을 치지 못해 인생에 여러 가지 막힘이 많고 움직임마다 어려움이 많다 하는 말입니다. 나의 인생에 이러한 속박으로 자유를 잃게 된 원인이 뭘까요? 에너지 균형을 잃었다 하는 말입니다. 이런 천라지망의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최고로 좋은 방법은 나보다 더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람을 도와줘라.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활인을 해야 한다. 과거 카르마 빚을 갚는 것이 에너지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천라지망은 과거에 잘못 살아서 벌을 받는 운이 나쁜 시기가 아니라 이제부터는 너만 위해 살지 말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활인정신으로 살아라 하고 하늘이 주신 신살이다 라고 봅니다. 활인정신이 뭐죠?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라 하는 말입니다. 죽을 만큼 힘들어진 사람들을 도와라 라고 하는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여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라지망은 내가 성장하라고 주어진 하늘이 주신 기회입니다. 제가 강의를 하면서 매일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상담이 오는 경우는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혼자서는 도저히 풀 수가 없으니까 상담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상담에 오시는 분들은 천라지망 상태입니다. 자신의 에너지 주파수 진동이 가장 낮은 상태로 꺾여 있는 시기를 말합니다.
세상에는 이렇게도 고통받고 힘든 사람들이 많구나 하는 것을 상담을 하면서 알게 되는데요. 소방대원이나 군인이나 간호원, 의사 이런 직업이 아닐지라도 세상을 이롭게 하는 베푸는 삶을 살아야 천라지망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의 사람은 내 자신을 위해 움켜쥐고 살고자 하면 안 됩니다. 마음 공부를 하면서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하고 내 자신 내공을 쌓으면서 나와 남을 살펴야 합니다. 일 벌리지 말고 가만히 평안히 심신의 안정에 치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을 닦는 마음 공부와 같은 수행을 하면서 몸과 마음을 돌보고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내가 나를 사랑해 줘야 하고 그 마음으로 세상을 하나라도 더 이롭게 하고자 하는 마음을 써야 합니다. 특히 내 가까운 주변에 나보다 더 고통을 받거나 갇혀있는 사람이 보인다면 도움을 줘야 나도 이 천라지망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내가 천라지망 상태를 느낀다면 웬만하면 모든 걸 내려놓고 마음을 텅 비우는 것이 좋습니다. 동서남북을 봐도 빠져나갈 길 없이 막혔구나. 내가 가진 힘이나 지혜나 능력으로는 도저히 빠져나갈 수가 없는 인생의 그물이구나. 그냥 그물이 아니라 철그물에 갇혀있고 은산 철벽과 같구나. 이렇게 내 에너지의 상태의 한계를 느끼고 있다면 이럴 때는 밖으로 돌아다니지 말고 자중하고 겸손히 회개하는 마음, 참회하는 마음, 마음을 비우고 모든 걸 내려놓고 내 자신의 내면으로 돌아가 내 자신을 돌보고 마음 닦는 시간을 보내면서 우주가 내 길을 열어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맡겨 놓아야 합니다. 나와 남을 돌보고자 하는 마음을 내고 살아야 할 시기입니다. 이 때를 못 견디고 원망을 하고 탓을 하고 이렇게 에고의 애씀으로 돌아다녀 봐야 길은 없습니다. 불안한 에고 마음 달래는 정도일 뿐이지 근본적인 해결책이 못 됩니다. 내 인생이 천라지망이구나, 지금 이 시기가 천라지망이구나 하는 느낌이 든다면 최대한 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공부해서 모자란 내공 질량을 채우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마다 역지사지 측은지심을 가지고 주변에 보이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이해하고자 하고 그 입장에 한번 대봐서 생각해보려는 이런 마음을 써야 할 때입니다.
내 안에 있는 마음들을 봅니다. 어떤 마음들이 있지요? 답답하고 힘들어 못 견디겠다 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사랑도 있고 엄마와 같은 안정감 있고 따뜻한 면도 있고 아버지 같은 힘을 쓸 수 있는 큰 마음도 있습니다. 내 속은 거대한 하나의 우주이기 때문에 거대한 요술주머니 같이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에너지가 극도로 꺾여 있는 상태가 되면 아주 좁아져서 어리석어지고 고통을 겪는 상태로 갇히게 됩니다. 자기 속에 엄청난 보물들이 다 들어있어도 꺼내 쓸 수 없도록 좁아진 상태가 천라지망 상태입니다. 자기 속에 다 있으면서 에너지 고갈 상태를 겪는 것이지요. 내 안에 이미 있는데 왜 없다고 느끼고 다 뺏겨버린 상태처럼 돼버렸을까요? 과거에 잘못 살았던 행동에 대한 균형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균형을 잡아야 할 시기입니다. 이미 내 안에 있는 마음들을 꺼내서 써야 하는데 우리 안에는 사랑이 이미 있어요. 내가 나를 사랑해 줍니다. 몸과 마음을 돌보고 사랑해 줘야 합니다. 이와 같은 마음으로 내 주변 가까운 사람들을 볼 때도 뭔가 이로움을 줄 수 있을까 찾아서 의식적으로 능동적으로 적극적인 선한 마음을 써야 합니다. 카르마는 행동이고 균형입니다. 과거 내 행동에 대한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이 답답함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 고통의 순간들에서 탈출하고 싶다고 하는 그 간절한 마음. 죽을 만큼 힘든 시기에는 마음 공부를 해야 할 때입니다. 자기를 닦는 수행이 필요합니다. 과거 언젠가 잘못 산 것만큼 원인에 따른 결과를 균형 잡는 것입니다. 깨어서 의식적으로 나와 남을 돌보고자 하는 마음을 내야 할 시기입니다. 세상을 이롭게 할 만한 걸 찾아서 겸손히 봉사를 해야 합니다. 이익을 보려 하지 말고 더 채우려 하지 말고 움켜쥐려고 하지 말고 비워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런 때는 현상 유지를 해야 합니다. 비울수록 평안이 오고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 우리는 자연을 보고 배울 수 있습니다. 바람이 자주 불고 산천 초목들은 늘 흔들립니다. 비바람, 태풍, 뜨거운 땡볕, 모든 게 짜증나고 괴롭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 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있는 그대로 삶으로 와지는 것 그대로 받아 자연처럼 같이 흔들려 주는 걸 허용해서 받아들이면 그것은 삶의 당연한 리듬이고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존재하는 자체가 흔들리는 것은 살아있기 때문이지요. 세상에 좋고 나쁜 것은 없습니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오는 것들입니다.
과거에 잘못 살아서 받은 결과라고 자책을 하거나 죄의식에 빠지지 말고 이렇게 힘들어진 나를 내가 미워하지 말고 나를 돌보면서 현실에 저항하지 말고 순응을 해야 합니다. 삶으로 오는 모든 걸 허용하고 받아들이면 굉장히 편해집니다. 운기가 극도로 꺾인 시기에는 천라지망 상태입니다. 이런 자신의 현실을 인식한다면 어떻게 하면 내 에너지를 높일 수 있을까? 내 존재 에너지 진동 상태를 바꾸고 높이는 방법을 찾아서 매 순간 내공 에너지를 높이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내 에너지가 좋아지면 현실이 바뀌고 만나는 인연들이 달라집니다. 지난 시간에 에너지 높이기의 중요성과 방법들을 말씀드렸지요. 지난 영상들을 이어서 보시고 내 내면 에너지 상태를 어떻게 바꾸고 높여갈 것인가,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해 드리면 천라지망 상태를 극복하는 방법은 기도와 명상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보고 나를 먼저 사랑해줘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주변 가까운 사람들을 좀 더 따뜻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눈을 열어라. 역지사지 측은지심을 가지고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고 나보다 힘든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면 어떤 이로움을 줄까 하고 돕고자 하는 마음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음 공부를 해서 모자란 내 안에 내공 질량을 채워야 할 시기다. 마음을 닦는 공부를 해서 모자란 질량을 채우는 마음 공부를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이롭게 할까? 단 하나라도 뭔가 이 세상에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일을 찾아서 실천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내 에너지 주파수 진동을 높이는데 지금이라는 순간마다 내 자신의 에너지 주파수의 진동을 높이는 것입니다. 내면 에너지 상태가 바뀌어야만이 외부 현실도 바뀌게 되기 때문입니다. 천라지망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 중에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과거에 내가 잘못 살아서 발생한 결과로 받은 이 천라지망의 상태를 에너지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내 힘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천라지망이란 신살 중에 최고봉이라 할 만큼 비껴갈 수 없는 운명처럼 내가 내 힘을 쓸 수가 없는 시기를 말합니다. 그물 중에서도 철그물에 갇혀있는 느낌, 옴짝달싹을 할 수가 없는 그 에너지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안에는 너무나도 완벽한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다 가지고 있는데 사용할 수가 없는 이런 지경의 에너지가 꺾여버린 상태에서는 균형을 잃었기 때문이니까 에너지 균형을 잡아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최고의 하루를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분 좋은 에너지 쑥쑥 올리세요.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